안녕하세요, BuDa입니다. 네, 오늘은 또 제가 뭘 또 여기저기 고전문구를 사가지고 뜯어보려고 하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일단 이 틴즈 클럽이라는 이 친구도 꽤나 보기 어려운 친구인데요. 살짝 제 개인적으로는 오렌지 스토리 캐릭터 느낌도 나면서 약간 조금 귀여운 버전의 느낌을 나는데, 그러니까 이 친구들도 엄청 고전, 완전 고전틱해가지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문구거든요. 근데 또 마침 매물이 나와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색은 약간 자주빛 핑크 색깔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귀여운 여자 소녀 친구가 강아지와 거울을 들고 어디론가 가고 있는 그런 게 있고요. 여기 꽃들 보이시죠? 짠 열면은 헉! 제가 여기 안에는 저 이제 뜯어본 거라서 안에 이게 있을 줄 몰랐는데 링크인가? 얘도 엄청, 그러니까 약간 틴즈 클럽 하면은 이 친구가 제일 유명하긴 하거든요. 약간 반투명의 빛이 들어가 있고 꽤나 묵직해요, 거울이. 그래서 조금 들고 다니기에는 조금 묵직한 느낌이고, 이거는 실사용보다는 그냥 소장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 버전이 선물 받은 파란색 부채 버전이 있었는데 제가 다른 버전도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요거를 같이, 이게 진짜 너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귀여운 게 이게 부채 메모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더울 때는 부채로 사용하세요! 느낌표 느낌표가 있고, 이제 럭키박스를 들고 있는 이렇게 펼쳐지거든요. 여기 똑딱이 같은 게 있어서 이게 이렇게 펼쳐져요. 이게 정말로 <laughs> 부채로 사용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 색감이, 이 구성이랑 색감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게 살짝 형광빛인데 너무 막 센 형광빛도 아니고 파스텔 톤의 형광빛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파랑 색깔 있고 노랑 색깔 있고 분홍색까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일단은 노란색을 먼저 샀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동일된 메모장이, 그리고 요거는 무려 콩콩이, 소담이. <laughs> 이게 아마 개인으로 따로 만들어 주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이렇게 팔았던 건지 아니면은 이거를 가지고 계셨던 분이 이제 소장용을 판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꼭 발레인, 그다음에 코딱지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코딱지, 발렌이랑 소담이, 소담이랑 코딱지 똑같은 애인데 살짝 디자인은 달라요. 코딱지. 헉, 얘 너무 귀엽다. 콩콩이, 발렌이랑 소담이 이렇게 있는데, 그다음에 코딱지랑, 와, 이거는 진짜 잘 못 보는 발렌 디자인이네요. 이 코딱지도 이 디자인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마지막 구성은 콩콩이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제가 다꾸를 막 매일같이 하고 그러진 않아서 고민을 했거든요. 왜냐면 아직도 제가 못 뜯은 또 콩콩이와 발렌 이 다이어리 속지가 있는데, 근데 뭔가 일단은 안 쓰더라도 소장을 또 <laughs> 하고 싶고, 그리고 아예 그냥 그 이제 미스터 K 캐릭터들 뭐 지르라든지 뭐 속지라든지 조그만한 스티커라든지 그거를 그냥 싹 모아서 다이어리 셋업을 하나 완성시켜볼까 생각 중이긴 해요. 아직 그렇게 막 <gasps> 뭐가 많은 정도는 아니지만 이거를 막 여기저기 두기보다는 같이 두면은 그래도 더 귀엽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너무너무 귀엽게 이렇게 이런 스티커들. 네요. 가을 시즌에 딱 맞는 그런 스티커를 덤으로 주셨고, 귀여운, 제가 또 네잎클로버 진짜 좋아하거든요. 오리, 그다음에 이 조그만한 바구니까지 너무 귀여워서 또 제가 이런 거를 좋아한단 말이죠. 약간 이렇게 쪼꼬미들처럼. 그래서 한 곳에다가 또 놔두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이것도 덤으로 주셨어요. 제가 또 스티커류를 구매를 했는데 하나씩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무려 핑클 카렌다 스티커입니다. 제가 이 스티커
치면 나오는 스티커가 있는데 그게 정말 좀 비싸가지고 사실 찜만 해놓고 계속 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이렇게 하다가 그게 품절이 된 거예요. 그 이후로 그 관련된 핑크 스티커가 정말 없는 거예요. 아니면 너무 비싸거나. 근데 이제 또 싼 가격은 아니긴 하거든요. <laughs> 그래도 이게 너무 크리스마스기도 하고 제가 바라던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요 핑크 카렌다 스티커랑 이렇게까지 구할 수 있어가지고 제가 그냥 보자마자 바로 구매했던 스티커들이에요.
1월, 2월, 이 디자인이 진짜 귀엽다. 그다음에 여기 3월, 여기 4월, 효리 언니, 5월, 이진 언니 6월, 그 다음에 7월, 8월 단체로 있는, 그 다음에 9월, 그 다음에 10월, 11월, 12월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깨알 같은데 여기 이렇게 요정이 있고 여기 성도 있고 여기 하트도 너무 진짜 귀엽게 이렇게 깨알같이. 여기 보세요. 이거 뭐야? 뭔지도 안 보여 이거. 이렇게 이진 언니랑 효리 언니가 이제 그런 특집인가 봐요. 또 유리 언니랑 주연 언니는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진 언니랑 효리 언니만 있고. 근데 이 구성이 진짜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요. 얘는 무조건 이제 소장용으로 쓸 생각이고, 아, 4장이었구나. 나 순간 왜 3장으로 알고 있었지? 내가 사놓고 3장인 줄 알았다. 이거는 크리스마스 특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누군지 몰랐어. 여기 되게 유리 언니가 있고 여기 4명이서 있고 이렇게 약간 스티커 사진 꾸미는 프레임처럼 진짜 너무 귀엽다. 이렇게 너무 귀엽다. 얘네 캐릭터도 진짜 귀여워요. 이 하트도 보세요, 여러분들. 이 밑에 약간 할로윈 같은 느낌은 할로윈인데 어쨌든 크리스마스 시즌에 있는 이것도 진짜 귀엽고 약간 이런 너무 귀엽다. 이런 프레임도 진짜 귀엽고 여기까지가 처리가 잘 안 됐네요. 진짜 다들 너무 어리셔. 지금은 저보다 다들 어린 나이대라서 진짜 어린 느낌이. 그리고 요거는 조금 무서운 캐릭터지만 이제 효리 언니인 것 같아요. 머리에 브릿지도 되어 있고 <laughs> 약간 너무 귀엽다. 아비오하고 있는. 하, 진짜 너무 예쁘다. 그래서 이렇게 4장까지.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요 칼렌더 스티커까지 5장 구매를 너무 만족스럽고, 그리고 제가 이걸 구매를 하면서 이것까지 덤으로 주셔가지고 다들 아시죠? 마시마로 너무 귀엽습니다. 이제 화장실에 앉아있는 정말 너무 귀엽다. 그리고 그 다음은 좀 더 귀여운 스티커인데요. 제가 선물 받은 것도 있어가지고 이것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PVC 투명 스티커를 구매했고요. 여기는 진짜 딱 너무 귀여운 이런 느낌으로 진짜 너무 귀엽죠. 그냥 보기만 해도 귀여워. 그런 느낌이라서 구매를 했고, 이 아이는 약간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견우와 직녀? 그 느낌이지 않나요? 약간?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한국 고전 이런 캐릭터는 제가 처음 봐가지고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이거야말로 사야 된다 싶어가지고 웃고 있는 별 보세요, 여러분들. 너무 귀엽죠? 이런 꽃 디테일도 그렇고 진짜 너무 귀엽잖아. 너무 <gasps> 너무 쓰고 싶은데 진짜 이거 못 써. 이건 진짜 못 쓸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덤으로 받았던 건데 이제 크리스마스 준비를 해야 되니까 크리스마스 <laughs> 스티커를 보내주신 것 같은데 제가 이게 너무 약간 웃긴 거예요. 여기 산타 할아버지 얼굴이 그냥 불다 못해 핑크색이 돼버리셨어. 여기 있는 곰돌이도 진짜 귀엽고 딸기도 귀엽고 그냥 이 <laughs> 강아지일까요? 진짜. 이게 너무 귀엽다. 트럼펫도 되게 이렇게 약간 대충 그린 듯한 느낌이 <laughs> 이 약간 황달기가 온 우리 눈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진짜 이 깨알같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 스티커가. 그래서 요거는 진짜 한번 진짜 예쁘게 크리스마스 때 꾸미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귀여웠고, 요거는 이제 따로 제작을 하신 것 같아요. 그 잡지나 이미지들로 이렇게 스티커 잘라서 쓰는 스티커. 뒤에는 그냥 이렇게 되어 있는, 그래서 잘라서 어디 어디 꾸며줄 때 되게 귀엽겠다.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짜잔! 제가 사실 수다 스티커나 말풍선 스티커는 조금 잘 안 모으는 편이거든요. 모르겠어요. 근데 또 있으면 잘 써. 그치만 약간 이제 구매를 할 때 좀 최종적으로는 뒤로 밀려있는 아이들이긴 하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받아서 잘 쓸 법한, 반드시 해내자! 뭐하고 사냐? 이런 거. 긍정적인 마음가짐 또 요새 필요한 거잖아요. 대박! 피로야 물러가라! 막 이런 거. 이런 거는 또 일상 다꾸할 때 되게 잘 쓸 것 같아서 만족스러운 그런 스티커고요. 요거는 또 덤이기 때문에 더 만족스럽습니다. 다음, 이거는 선물 받은 스티커인데 짜잔! 이게 약간 거울 재질 그 느낌이거든요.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싶지만 조금 제 얼굴이 나와버렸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비스듬하게 보여드릴게요. 약간 귀여운 아기 캐릭터들이 있고요. 이 뒤에는 완전 이제 요 재질이고 이 제목마저 미러 다이어리예요. 이런 것들이 너무 귀엽게 얘도 아마 소장용으로 이제 딱 놔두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어떻게 써? 너무 귀엽죠? 이 아이는 많이 봤는데 어디 캐릭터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gasps> 너무 귀엽죠? 강아지, 저 강아지 진짜 좋아하거든요. 색감도 너무 귀여워. 스티커 사진 프레임처럼 좀 다른 것보다 칸이 커요. 그래서 원래 진짜 작잖아요. 그 스티커 이제 보면. 그래도 얘는 좀 큰 편이라서 얘는 살짝 이제 좀 실사용으로 좀 쓰고 싶긴 한데 너무 귀엽기도 하고 딱 하나가 비면 좀 아쉬워 보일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어쨌든 소장용으로 좀 더 놔둘 것 같다. 너무 귀엽다 하는 스티커까지. 산 목록은 여기까지인데 사실 또 구매를 곧 할 것 같아요. 이 구매를 그만해야 되는데 여튼 이렇게까지 왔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재밌는 거? 재밌진 않지만 <laughs> 귀여운 거 많이 들고 올 테니까 그때 또 만나요. 안녕!